안녕하세요. 아내암을 항암치료 없이 완전 관해한 면역닥터 서재건 원장입니다. 앞선 영상에선 더블유에이치오 산하 국립암연구소가 발표한 일 급 발암물질에 대해 두 편의 영상으로 상세히 설명드렸습니다. 일 급 발암물질은 인체에 암을 발생시키는 것이 여러 증거로 확인된 것들만을 국제암연구소가 분류한 것입니다. 그러니 암을 예방할 목적이라면 꼭 피해야 합니다. 암 환자라면 더 말할 것도 없고요. 하지만 병원 치료와 관-, 연관된 것들은 상세히 안내되지 않기 때문에 알 수가 없었습니다. 당연히 억울한 면이 있죠. 나머지 일 급 발암물질들은 우리 일상생활 속에 너무 깊이 들어와 있어 당연히 안전한 것으로 여기던 것들입니다. 하지만 병원이 알려주지 않아서 혹은 주변에 너무 흔해서 피할 수 없었다는 핑계를 댄들 암이 예방되거나 사라지진 않습니다. 자신의 건강과 생명은 자신이 지켜야 합니다. 이번 영상은 국제암연구소가 발표한 이 급 발암물질에 대해서 총정리해드려야 합니다. 일 급 발암물질 중 몇몇은 잘 알려져 있어서 주의를 기울이는 분들이 제법 많은 편들입니다. 하지만 일상생활과 밀접한 이 급 발암물질들은 대부분 간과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급 발암물질은 아직 확실한 증거는 부족하지만 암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는 것들입니다. 발암 증거가 더 확실해지면 일 급 발암물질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 중에는 이미 연관된 암 발생이 여러 건 보고되어 있어 발암물질이 강력히 의심되지만 아직 충분한 시간 동안에 쌓인 증거가 적어 대기 중인 물질들도 있습니다. 그러니 암 환자라면 당연히 조심해야 합니다. 암 환자가 아니더라도 개인적으로 예민한 불편감을 느끼는 분이시라면 피해야 합니다. 생활 속에서 이런 발암물질들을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서 암과 인연 없는 건강한 삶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국제암연구소가 발표한 이 급 발암물질은 인체에 발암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은 A군과 가능성이 있는 B군으로 나뉩니다. 발암 가능성이 높은 A군 발암물질에 속하는 것에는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온에 튀긴 모든 튀김류가 여기에 속합니다. 튀김을 참지 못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튀김류는 절제가 필요합니다. 튀김은 보통 백팔십 도가 넘는 온도에서 조리됩니다. 백이십 도 이상의 고온에선 단백질 구조가 변합니다. 더구나 육류를 튀김옷과 함께 고온에서 가열하면 더 심각한 변화가 생겨납니다.
아크릴아마이드라는 이 급 발암물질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육류와 생선뿐 아니라 뿌리채소나 잎채소를 튀기거나 고온으로 볶아도 아크릴아미드가 생깁니다. 아크릴아미드는 인체 내에서 만성염증을 유발할 수 있고 암줄기세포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아크릴아미드를 섭취하게 되는 경로는 나이별로 다른데 성인은 튀기거나 볶은 감자 제품에서 사십구 퍼센트, 커피 형태로 삼십사 퍼센트, 빵 이십삼 퍼센트 순입니다. 아동 청소년기에는 튀기거나 볶은 감자 제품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고 시리얼과 빵이 이십오 퍼센트, 감자칩 스낵은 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채소를 볶거나 튀길 땐 뜨거운 불에 데친 후 볶거나 튀기면 고온 노출 시간을 줄여주어 발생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결론은 튀김은 적극적으로 피해야 하고 찜 형태가 비교적 안전합니다. 붉은 육류도 이 급 발암물질입니다. 특히 대장암과 관련이 깊습니다. 신선한 육류 자체엔 발암물질이 없지만 역시 고온의 조리 과정에서 발암물질이 생겨납니다. 직화 숯불구이가 가장 위험하고 돌판구이와 철판구이 순으로 발암물질이 생깁니다. 육수와 함께 조리하는 불고기와 찜 요리, 국물 요리엔 거의 발암물질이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요즘 가축류들은 대부분 공장식 축사에서 빨리 살찌는 방식으로 길러집니다. 살찌기 쉬운 옥수수 사료를 먹이고 감염에 취약한 좁은 환경에서 살아남도록 항생제를 먹이며 기른다 합니다. 자연 방목하거나 혹은 쾌적한 환경의 복지농장에서 양질의 풀과 좋은 사료를 먹여 키운 육류를 판매하는 곳에서 엄선해서 드시면 좋겠습니다. 가열한 고기를 드실 땐 발암물질 걱정되신다면 브로콜리, 양파, 깻잎, 김치류와 함께 드시면 비교적 안전합니다. 저는 아내가 암에 걸린 후 주변 맛집을 가지 않습니다. 맛집일수록 위험하니까요. 최근 국회 보고에서 빈랑나무 열매가 국내 한약재로 많이 수입되고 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오 년간 백삼 톤이 수입되었다 합니다. 중국에서 구강암의 구십 퍼센트는 빈랑나무 열매를 씹은 분에게 발생했다 합니다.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발과 미용 직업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암을 일으키는 화학물질의 노출이 심한 편입니다. 종사자라면 꼭 해독과 관련된 먹거리와 영양소를 섭취하셔야 합니다. 암 환자라면 이미영 첫 손님으로 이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화학물질 노출을 최소화해야 하니까요. 낮과 밤 교대 근무자도 암 위험성이 높습니다. 특히 교대 근무자인 간호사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생체시계와 관련된 호르몬 교란을 일으켜서 유방암과 자궁내막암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간호사 외에도 교대 근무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편의점 알바, 택배 근로자, 이십사 시간 경비원 혹은 호텔리어들이 교대 근무를 하죠. 호르몬에 민감한 여성들은 유방암, 자궁내막암이 걸리지만 남성들은 심장마비 등 심혈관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이번에는 B군 발암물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정용 조리도구 선택이 중요합니다. 저는 스테인리스를 권유합니다. 일반 프라이팬과 냄비엔 과불화 화합물이 첨가된 불소수지 코팅이 문제가 됩니다. 인체 내에서 반감기가 사, 오 년에 해당합니다. 몸 안에 계속 축적되고 좀처럼 밖으로 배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소수지가 이 급 발암물질입니다. 하지만 스테인리스는 최초 사용 전 반드시 연마제를 제거해야 합니다. 연마제로 사용되는 탄화규소가 이 급 발암물질이기 때문입니다. 키친타올에 식용유를 듬뿍 묻혀 깨끗하게 닦아낸 후 베이킹소다로 다시 한번 세척하고 끓이고 마지막으로 주방세제로 세척하시면 연마제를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경유를 이용하는 디젤 매연은 일 급 발암물질이지만 휘발유를 사용하는 가솔린 매연은 이 급 B군 발암물질에 해당합니다. 암 환자라면 차가 많이 다니는 곳에선 항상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게 안전합니다. 커피는 방광암을 일으킨다는 증거와 그 반대 증거도 함께 있어 논란이 있습니다. 저의 경험으로는 커피가 암을 일으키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고온 가열 시 아크릴아미드가 발생하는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다만 커피를 마시면 방광이 예민한 사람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우리 몸에 예민한 반응을 일으키는 것은 어느 것이든 예민한 그곳에서 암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걸 개인적 면역 감수성이라고 합니다. 먹는 것 중 중국식 야채 절임도 B군 발암 물질입니다. 몇 년 전 비위생적으로 배추를 절이는 공정이 뉴스와 에스엔에스에 소개되면서 우리 국민들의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 최근엔 국내 명인이 만드는 김치회사도 비슷한 내용으로 국민 신뢰를 무너뜨렸습니다. 안전하게 만들어지지 않은 김치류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접착제와 페인트류에 많이 들어있는 톨루엔 같은 화학물질도 이 군 발암물질입니다. 각종 스프레이와 인공 향수 그리고 드라이클리닝한 옷도 여기에 속하니 예민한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인공화학물질을 장시간 직업적으로 다루시는 분들 중에 몸에 불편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그 직업은 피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소방관과 세탁업을 하시는 분들도 암의 위험이 높습니다. 너무 많은 미세먼지와 화학물질에 노출되기 때문입니다. 용접을 직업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용접 연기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용접 흄 속에는 여러 중금속이 들어있습니다.
폐암, 만성 폐질환을 일으키고 그중 망간은 호흡기를 통해 뇌로 들어와서 파킨슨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개인적인 면역 감수성이 적은 직업을 찾으셔서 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휴대폰 전자파에 예민한 분들도 있습니다. 휴대폰 혹은 피씨 모니터를 장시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손과 얼굴에 저림증이 있다면 예민한 것입니다. 전자파에 예민한 분들은 백혈병, 림프암, 갑상선암, 뇌암 위험성이 높습니다. 이상 이 급 발암물질 A군과 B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발암물질을 효과적으로 회피하는 방법, 배출하는 방법, 해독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